네이버 주식카페 리치시티인 아리스토세우스의 기술적 분석. 안녕하세요. 아리스토세우스 인사드립니다. 12월 11일 장중에 체크한 today 특징주 중에서 스피어에 대한 기술적 분석을 진행하겠습니다. 스피어 중기적으로 본다면 이번 주를 기점으로 바닥권을 벗어난 상태입니다. 물론 이번 주에 주간 종가가 주간 전환선을 회복하고 마감하는 형태가 다음 주 흐름에 긍정적일 것입니다. 다만 현 시점에서 중기적으로 반등한다고 할지라도 제한적일 가능성이 클 것이라 봅니다. 즉 주간 DMI 지표 역배열로 전환된 이후 세 번째 교차점이 만들어질 것이라 예상되지만 이번 주에 20주선에 안착하는 형태가 아닌 이상은 중기적으로 강한 상승 탄력성은 제한적일 것입니다. 더구나 주간 MACD 지표의 oscillator의 확장 형태를 보더라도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강한 형태, 즉 단타 성향이 강한 형태가 만들어질 것입니다. 따라서 단기적으로 심리적 저항선 10,000원을 어떤 형태로 뚫을 것인지 여부가 중요하며 1차 최대 목표가 11,140원부터 월간 추세 저항선으로 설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심리적 저항선 10,000원을 돌파할 시점의 캔들 형태에 따라서 결국 2차 심리적 저항선 11,000원이 만들어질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할 것입니다. 물론 최대 목표가 13,860원을 설정할 수 있지만 이것은 추후에 논의해야 할 단계일 것입니다. 현 시점에서 단중투 손절가 8,240원을 설정한 상태에서 현 시점은 단중기적으로 추세 강도가 강세권이 아니기에 단타 또는 swing day trading 투자 시점이라고 봐야 할 것입니다. 현재 단기적으로 1220원부터 띠 매물대가 형성된 상태에서 일간 이격도가 역배열인 상태에서 이격도 간격이 좁은 형태이기에 다이렉트한 확장 형태가 필요하며 수급적인 흐름이 제일 중요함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일간 OBV 지표가 정배열로 전환된 상태에서 어떤 형태가 만들어질 것인지가 중요하며 일간 DMI 지표가 현재 다이렉트한 상승 탄력성을 가져야 하기에 지난 10월처럼 만들어지는 형태는 안 될 것입니다. 즉 내일 연속적인 확장 형태가 요구되며 일간 MACD 지표의 oscillator가 빠른 시점에 추세 저항선에 터치하는 형태가 중요할 것입니다. 일간 트릭스 지표 형태를 본다면 정배열을 이탈한 이후 반등한 형태이기에 강한 몸통 캔들이 만들어져야 할 것입니다.
이제 분 추세 형태를 체크해보러 떠나볼까요? 오늘도 지수가 팔딱팔딱 거리네. 염병치라 떠네. 오늘 많이 묵었나?
분 추세 형태를 본다면 KRX 360tick 62평선에 대한 매물 소화가 강화된 형태이기에 단타 투자자들이 단타 익절선으로 설정하였을 것이라 예측을 해야 하며 KRX 30분에 대한 추세 강도가 강한 상태에서 추매가 뒷받침된 시점이기에 일단 KRX 30분에 초점을 둔 상태에서 일목 정배열 형태가 만들어질 수 있을지가 중요할 것입니다. 만약에 이탈한다면 단기 투자자들은 KRX 360tick 62평선을 리크스 관리 시점으로 설정한 이후 전체 60분 전환선을 지지선으로 설정하여 일목정배열 형태가 만들어질 수 있을지 여부를 체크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즉 60분은 KRX가 아니라 전체로 봐야 합니다. 현 시점에서 swing day trading 손절선 전체 60분 전환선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스피어 오늘 장마감 종가 형태가 어떤 형태로 마감될 수 현재로서는 알 수 없지만 오랜만에 today 특징주로 스피어를 선별 진단하였습니다. 즐거운 투자 시간 되시고요.